이번 평화 회담에도 초대는 받았지만 우리가 사인할곳은 없어요. 이번 협정만 잘 끝내면 이케 나도 나 혼자 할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. 은자자자 자. The president Smoot has been captured as hostage with n o r t Why not? China knew the coup was going to happen. You motherfucker, get your ass o u r e destined to go to war with them sooner or later. 부종종 씨, 상 독도 바로 앞이랍니다. 시방 우리 애들한테 무서워 받을 주먹 그 이질을 하는 거야. 이다 우리나라를 사회주의 강성대국으로 만들기 한 냄새.

사아열쇠달아 으아, 으아, 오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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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천 으아, 으아, 으 우리가 같이 살 길을 생각해 봅시다